아니 근데 우리 팀 진짜 어떡해. <laughs> 아니 우리 팀 한 번이라도 안 먹은 판이 없는 게 말이 돼 진짜? 버그 아님 진짜? 뭔 몇 판 걸리냐 이거 말 되냐 진짜? <laughs> 육 등이야. 나도 육 등인데. 아 진짜! <laughs> 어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이거는 저희 손에 달린 걸로 하죠. 분노아린 꼬지모 어벤져스. 저희가 이제 골인을 하잖아요.
네.
골인하면 맨 뒤에 타임 어택 숫자가 나올 거 아니야. 뭐 일 분 막 십 초 팔, 구 이런 식으로 뜨잖아. 팔 더하기 구에서 십칠 등이 점수 먹는 그런 식으로 할까요? 어, 각 이제 세 명씩 점수를 먹는 거죠. 거기서 이제 만약에 쌍둥이조가 걸렸어, 비제이 중에서. 그러면 이제 점수를 줄 수 있어, 다른 팀한테. 비제이들 서버 제외하고 동트 골인 못했어. 비제이 팀 일 점이에요?
구십구 초 뜨면 어떡해?
그럼 십팔 등이 먹으면 되잖아요. 뭔 상관이에요? 삼 곱하기 육이 몇인지 몰라요?
어. 미치! 기가 다 죽이 진짜?
<laughs> 네네. 능지 처자.
오늘
난 진짜 오랜만에 게임을 해도 어떻게 이렇게 캔슬을 잘하는 거야? <laughs> 야, 유리 게임 잘 되는데? <laughs> 미친나. 얘 캔도 했어. 야, 문어가 이렇게 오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? 아니 잠깐만.
아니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지금.
야, 문어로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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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로 분노 채웠어.
어벤져스.
뭐야 이거?
나 꼬리는 하겠는데 그래도?
야, 문어가
<laughs>
<laughs> 어벤져스 리타 어벤져스 팀 일 점 축하합니다. 자, 과연 저는 저는 팔, 아 씨발 나잖아. <laughs>
어머, 저 꼴등이네요 저도?
뭔데 형?
저 십칠이에요.
와.
아니.
야, 어벤져스 또 리타 하겠는데? <laughs>
어?
어벤져스 두 번 녹았어. 연인님, 아니 연인님 거기 춤추러 꼬라박으시는 거 아니죠? 어머, 됐다. <laughs> 야, 나 리타 당하겠어. <laughs> 돌았니 진짜?
야, 들어가 우리 팀!
야, 나 리타 당하게 생겼어.
나이스. 뭐야, 우리 완전 지금 일, 이, 삼, 사 등 뭐해?
나 리타야, 우리 둘 다.
저기.
뭐야 진짜 우리 팀 무슨 인당 두 이 점씩 먹고 있어. 야, 주요한 너가 쏜 거 다 봤어, 씨년아.
어?
<laughs> 너 돌았니?
아니 이거 무슨 족같은 어그로야? 어, 뭐, 분노 뭐야 뒤에?
능결 대시였겠다.
어, 여기 짱구 떡잎반범 되네. 오늘은 콜라보 캐릭터들이 좀 많네? <laughs>
완전 오늘 콜라보가 땡겨서 완전.
씨발.
어, 분노아린 일 등이네.
대시였구나.
씨.
<laughs> 너 진짜 돌았니? 인코스로 잡아버려.
어?
<laughs>
완전 아니야. 미친 거 아니야?
덤나제 역대 아니야 진짜? 또 서율인데?
어?
저는 육 등이요.
<laughs> 어벤져스. <laughs> 우리 팀 다행히 일 점밖에 안 먹었네. <laughs> 제가 여러분들 유리로 리젠스 하는 거 보여줄게요.
아니.
점프력 이슈. <laughs> 점프력이 조금 아쉬웠네요.
아, 변속 씨발.
아, 씨발, 됐다. <laughs> 변복을 몇 개 쏘니 너네 진짜? <laughs> 아, 안돼 안돼.
근데 내가 볼 때, 그 누구야?
아, 예, 여기서 빨고, 아, 씨.
분노 일 말해봐. 없지? 설마. 야, 어떤 일이야?
<laughs> 고지모 떨어졌어?
새끼야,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야,
아니, 이게 어떻게 같은 상황이 벌어졌어, 진짜로.
고지모. 아, 야, 씨.
리타 일 점 올려주세요.
저희 팀도 일 점 올려주세요.
둘이 리타예요?
<laughs> 네.
그럼 분노아린 팀 이 점이에요. <laughs> 승경호예요. 일육 떴어요.
와, 씨발, 뭔데? 야, 야, 내가 올라갔는데 여기서
아니, 말로 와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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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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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, 아니, 이게, 아, 잠깐만.
이런 거
아니, 이게 뭐, X 판정이야, 씨.
이거.
<laughs> 아니, 미친 거, 아니, 아니.
응, 안녕하세요.
아니, 개 어이없네, 진짜? 아니, 야, 잠깐만. 일 등 천천히 가봐.
일 등 누구야? 진짜 꼴이 나면 안 돼, 진짜.
야, 야, 꿀나지 마, 진짜. 꿀나지 마.
기다려, 기다려.
아, 안 돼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봐.
아, 열심히 아니.
내가 다른 팀이라고 써.
기다려봐, 기다려.
아니,
진짜.
아, 진짜, 씨.
어?
<laughs> 몇 연승 일탄 거야, 진짜로. 지기면 어떤 새끼야!
네, 각자 일 점씩 드시면 돼요.
완전 감사합니다.
네네.
완전?
<laughs> 이번엔 꼬린을 목표로 해보겠어. 오늘 왜 이렇게 꼬린이 어렵지? <laughs>
오늘 이거 분노아린 리타 몇 번 해?
아니, 근데 자꾸 변폭을 쳐갖고 이상한 걸 맞아, 오늘. 리그였었으면 나 빡종했어, <laughs> 진짜로.
빡
뭐야, 꼬지모가 왜 앞에 있어?
그러니까,
상관없어요. 뭐 감사합니다.
이번엔 살짝 소리 나겠다.
그러니까. 드디어? 허더 또 일 등이야.
바로
미친! 허더 일 등 안 되지, 문어 날려.
완전.
<laughs>
저희는 일단 십 등이라 뜨긴 해요.
저는 구 등이요.
육 등, 육 등이요. 아, 맞네. 우리 나 삼, 삼이네. 삼, 삼이면 그 내가 줄 수 있네.
아, 아 맞아 맞아. 꼬지모님 개인적으로 어벤져스 팀을 줘야 된다 생각해요.
꼬지마님 누구 줄 거죠?
네, 저 어벤져스 줄 건데요.
아, 네.
네?
<laughs> 아, 네.
저 조약부터 당했네.
아니 근데 우리 팀 진짜 어떡해. 아니 우리 팀 한 번이라도 안 먹은 판이 없는 게 말이 돼 진짜? 아야.
<laughs>
와우.
어우. 와, 유리 너무 작아서 진짜.
어머?
아니 깜, 나 깜상 왜 이렇게 못 봐? 씨. 과연 비제이들 꼬리낼 수 있을 것인지. <laughs> 다 분노해서 꼬린 나겠네.
<laughs> 미쳤니 너?
씨.
너 제정신이니?
일단 우리 꼬리 확정이야.
변폭, 변폭 니 거지? 저는 일단 칠 등으로 뜨긴 해요. <laughs>
저희 오 등이요.
저 십삼 등이요. 근데 도차는데요, 십삼 등이?
어, 휴재캣 능결 도찬우네요. 우리 또 먹었어? 어? 이번 판도 먹었네? <laughs>
씨발 변폭.
이발. 분노아 씨.
빨리 꼬리내가지고 절대 꼬리 못하게 해야지.
얘냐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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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네.
얘들아, 분막해라.
<laughs> 분막. 이게 일 회 일 패가 안 터져?
아니. 아, 씨발.
얘들아, 우리 팀 일 등 먹을 준비해. 나 왠지 리타할 것 같아.
나도 일단 먹을 준비해.
<laughs> 난 리타 안 할 것 같아 얘들아.
근데 내가 볼 땐 <laughs> 분노아린이 뽑은 걸로 내가 볼 때 지티 먹어.
그럴 것 같긴 해.
아니야. 어, 정한 어서오세요. 안녕. 씨발. <laughs>
어머머머 이러면.
빨리 꾸리네 빨리 꾸리네 빨리 꾸리네 빨리 꾸리네. 바로 꾸리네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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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니 근데 이런 행복이 있다니? 아니 씨발 먹었어 씨발.
저 일단 십 등으로 뜨긴 하거든요?
구등. 터져. 구.
아, 씨, 또 우리, 아니, 아니, 이거 진짜
어머?
내가
버그 아님, 진짜?
아이고 맞네.
뭔 몇 판 걸리냐? 이거 말 되냐, 진짜?
아, 씨발.
씨.
어디다가 원년 여기다 나, 나락감 가라니.
미친 거 아니? <laughs> 암살자가 있는 것 같은데, 내가 가는 곳마다 폭이 터지는 거 보면? <laughs> 오, 팀모 꼬지면 뭐야?
아, 당연하지.
어, 씨발. 와, 꼬지, 태만 보소, 씨발? 저 태만 보소?
아, 또 어떤 개년이 자꾸 나랑 싸울까봐. 어? 어? 나 빨리 못할 뻔. 어머, 팔 등이야. 팔 등인데 내가 팔 등이야.
육 등이요.
<laughs> 육 등이야. 나도 육 등인데. 아, 진짜.
뭐야, 저기 이 점이야?
어, 이 점 먹었어.
<laughs> 아, 씨발, 존나.
아, <laughs> 진짜.
케미스트?
저는 삼 숫자 육 하도록 하겠어요.
불가의 숫자.
악마의 숫자 육 과연? 빠라바라 빠빠빠라바라. 오, 난 아니야. 오! <laughs> 나는 아니야. 어머. <laughs> 어, 라임이네요.
<laughs>
<laughs> 고생했어.